안녕하세요 여러분, 센느슬입니다. 올 봄, 여름의 핵심은 바로 컬러입니다. 이번 시즌은 부드러운 파스텔 컬러부터 따뜻한 컬러까지, 그리고 생동감 있는 포인트 컬러들이 유행하는데요. 어떤 색들과 매치해야 예쁘고 트렌디한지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실생활에서 부담 없이 활용이 가능한 리얼 웨어 컬러 조합으로 지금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파우더 핑크. 핑크와 그레이 조합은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단정하고 깔끔한 인상을 주는데, 이때 핑크 가방이나 플랫 슈즈 같은 작은 아이템만 더해줘도 룩이 훨씬 정돈돼 보여요. 핑크와 베이지 조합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더 내추럴하고 포근하게 만들어주고, 카멜 컬러와는 조금 더 성숙하고 우아하게 만들어줍니다. 핑크가 너무 러블리해 보일까봐 걱정이 된다면 브라운 계열과 매치해보세요. 부드러움은 살리고 무게감을 더해서 시크한 인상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올리브 그린과의 조합. 부드러운 톤과 대비되는 컬러감이 룩을 멋스럽고 트렌디하게 만들어줘요. 딥 그린과도 궁합이 정말 좋아요. 쨍한 초록 니트나 자켓에 핑크 하의만 매치해도 컬러감이 확 살아나 도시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여기에 레드, 네이비, 민트처럼 조금 더 생동감 있는 컬러까지 더해주면 톡톡 튀는 듯 하면서도 핑크가 베이스 돼서 안정감 있는 스타일이 완성이 돼요. 버터 옐로우 컬러는 보기만 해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컬러죠. 화이트나 아이보리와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무드가 연출되는데, 여기에 브라운 벨트나 가방을 포인트로 더하면 꾸안꾸 느낌이 완성이에요. 다크 브라운이나 초콜릿 톤과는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는데, 블루 계열과는 산뜻하고 생기 있는 스타일을 만들어줘 특히 피크닉 룩이나 바캉스 룩에 활용하기 정말 좋아요. 포멀한 느낌을 원한다면 네이비에 옐로우 컬러를 더해주세요. 무게감 있는 네이비 컬러에 부드러운 버터 옐로우 컬러를 더해주면 룩이 부드러워지고 깔끔해집니다. 그레이의 도시적인 무드가 만나면 균형 잡힌 센스 있어 보이는 스타일이 완성이 되고요. 레드 컬러가 너무 세 보일까봐 걱정이 되신다면 은은한 버터 옐로우 컬러와 함께 매치해보세요. 레드 컬러의 강렬함을 부드럽게 잡아줄 거예요. 라벤더는 차분하면서도 은은한 포인트가 되는 컬러죠. 브라운이나 머스타드 같은 earth tone 계열과 매치하면 잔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가 연출이 돼요.
파스텔 컬러들끼리의 조합도 예쁜데요. 특히 봄, 여름 데일리 룩에 활용하면 산뜻하고 몽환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옐로우나 블루 컬러를 더해보는 것도 추천해요. 은은한 라벤더에 톡톡 튀는 컬러가 들어가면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이 살아납니다. 베이지와 매치하면 세련되면서도 은근한 포인트가 살아나고요. 라벤더의 매력을 극대화시켜줘 은근히 강렬한 인상을 주면서도 분위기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민트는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의 대표 컬러죠. 스카이블루 컬러와 만나면 한층 더 부드럽고 산뜻한 느낌이 살아나요. 민트와 연핑크 조합은 정말 로맨틱한데 특히 시폰이나 플리츠 소재에 만나면 여리여리한 느낌이 배가 돼요. 노란기가 도는 베이지를 더하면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아요. 레드나 오렌지 포인트를 살짝 더해주면 생기 넘치는 데일리 룩으로도 좋고요. 좀 더 채도감 있는 그린 컬러를 사용할 땐 딥한 컬러를 함께 쓰면 강약 조절이 되면서 스타일에 깊이감이 생겨요. 이렇게 올리브 그린이나 카키 계열은 블루나 브라운과 매치하면 빈티지한 무드도 연출할 수 있어요. 심플한 듯 감도 있는 스타일링을 원할 때 활용해보세요. 맑고 청량한 베이비블루 컬러입니다. 따뜻한 브라운 컬러와 만나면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아나요. 그레이나 베이지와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출근 룩으로 아주 잘 어울려요. 좀 더 내추럴한 무드를 원한다면 카멜 계열과 매치해보세요. 네이비와의 조합은 같은 블루 계열이라도 훨씬 또렷하고 도시적인 무드가 강해지고 레드와 매치하면 한 번에 스타일리시한 포인트가 되죠. 튀는 게 부담스럽다면 블루 tone on tone에 레드 액세서리 하나만 더해줘도 충분해요. 스카이 블루처럼 좀 더 쨍한 블루는 네이비나 딥 브라운과 함께하면 더욱 시원하고 세련된 룩이 연출되고요. 톤을 전체적으로 낮춘 네이비와 다크 브라운 조합은 더욱 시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베이지와 화이트 조합으로 깔끔하면서도 우아하게 연출해보거나 강렬한 느낌을 주는 레드 컬러와 브라운 컬러로 포인트 스타일링에 도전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올해 컬러인 모카무스 컬러 조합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뜨는 영상으로 꼭 확인해보세요.
자, 이렇게 올 봄, 여름 활용하기 좋은 컬러 조합과 스타일링 팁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 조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